안녕하세요, 김세정님. 적어도 빡종은 아니었어. 추천 감사드립니다. 로켓도 눌러주시고. 어, 십일호도 다이아였네. 블레이드 안녕하세요. 추천 감사드립니다. 딱 쏘고 튀는 거지. 저 마이는 제 하는 일은 없고 쟤는 미친듯이 핀만 치고 있고 이게 뭐 게임이 되겠어? 림은 또 이제 와가지고 미엔을 다 먹기 전에 나 먹어봐야 돼. 어, 이거 한타 충분히 이기는데? 이렇게 같이, 같이 충전 먹고 싶다. 아리가 아리가 좋은 것을 아리? 몰리. 아, 아. 아, 제발 마이야. 그레이브즈가 왜 몇 살이에요? 오, 리븐. 어, 저 죽나? 사네. 어? 어, 이거 뭐, 뭔, 일단 하나 밀, 밀 수 있겠네, 그럼. 딜이 개떡같이 나서 그렇지. 아, 설마 못 미나?
안녕하세요 러이님. 마이야 게임 안해? 안녕하세요 러이님. 우리, 우리 팀 마이는 어이구 하나 부셔졌네. 아, 명상 타이밍 진짜 잘 좋네. 좋아. 아이 마이야, 니 핀 계속 치고 있지 지금 니 혼자. 굿. 더블 킬 가나요? 아이 저거 굶겼네. 공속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? 삼 킬이요? 그럼 이 킬에서 그냥 계속 자살할까? 한번 해드리죠. 지금 제가 무려 일 킬 상태라 가지고. 안녕하세요 블루레드님. 아 진짜 한 놈 여기 한 명 물렸고 여기 한 명 물렸네. 얘 무조건 죽겠다. 안녕하세요 첨정님. 뭘 보내셨네. 네 안녕하세요. 와 진짜 심각한데 다? 아니 핀 좀 그만 쳐 이씨. 아파. 이거 죽을 각인가? 죽었네. 이거 이거. 아, 네. 멀시작전이 아니 거예요? 뭐야 돼? Q 삼 오. 아까 누가 그러셨지? 그 사람 나가면 안 해줘야 되겠다. 근데 내가